안에서 사람이 나올 거야. 그럼 그 사람 지시만 따르면 돼. 그동안 즐거웠다. 합격해.
응, 고마워. 실례지만 여기가 미아이 씨 댁인가요?
역 앞에 있는 딕 사쿠라로 가서 쇼핑을 하게. 계산할 때 이 카드를 내.
손님, 이쪽으로 들어가시죠.
올해는 작년보다 사람이 더 많잖아. 누구 아는 녀석 없나?
안녕.
작년 시험 땐 신세 많이 졌다.
올해는 작년 같지 않을 거야.
우리가 그 뒤로 얼마나 피나는 훈련을 했는지 넌 모를 거다.
우리 삼형제의 호흡도 완벽해.
여러분 환영한다. 올해는 천사백팔십구 명이 헌터 시험장에 도착했다고 하더군. 실은 이 차 시험관한테 일 차 합격자를 삼백 명 이내로 줄여달라고 부탁받았어. 시험에 관해 말해주지. 점심시간까지 두 시간 남았으니까 그동안 다섯 명을 쓰러뜨려. 쓰러뜨린 녀석의 번호표를 떼서 다섯 개를 다 모으면 나한테 들고 와. 난 문 뒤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. 잘 들어. 내가 이 문 밖으로 나가서 이 문을 닫는 순간 시작이다. 전부 이런 식으로 시험을 치르면 좋을 텐데. 헌터 일이란 게 강한 녀석이 아니면 도저히 해낼 수 없는 거니까.
어, 아저씨도 왔구나. 안타깝다. 올해 합격자는 나 혼자거든.
우리랑은 수준이 달라.
저 정도는 돼야 일류 헌터가 되는구나.
헌터 시험 치는 건 올해로 끝내야겠다.
어? 이제 겨우 한 명이야? 뭐야, 벌써 한 시간 반이나 지나갔잖아. 다른 녀석들은?
다들 자고 있어.
어?
몽땅 다 모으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어.
어?
할 거야? 이 차 시험.